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책 나는 성경이지요. 하나님의 사랑 담겨있는 우리들의 성경책 함께 떠나요. 성경 속으로 모두 다 함께 손잡고 아담도 있고 다윗도 있고 예수님도 만날 수 있죠. 너희들을 사랑해 이 세상에 오시죠. 예수님을 보러 가지 않을래. 우리 함께 떠나요. 예수님을 만나러 모두 모두 함께 따라오세요. 요새 아이가 나올 것 같아요. 마리아 조금만 참아요. 똑똑똑 빗방울 나요? 여관주인 빗방울 났고 동물들을 기르는 곳이 있는데 급하시면 그것이라도 쓰세요. 여러분, 우리를 구원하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. 시오시다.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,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 별 따라서 예수님께로 갔죠. 똑똑똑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. 르르르 르르르르 트들 합밥주기 르르르르르르르르르. 와, 예수님이 태어나셨다. 하나님의 말씀대로 태어나신 예수님을 기뻐 찬양해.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죠.